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역곡동에 아파트를 좀 구경하러 나와 봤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기존의 나홀로 아파트보다 훨씬 더 인프라가 잘 갖춰진 건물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외부 모습 나갈 건데요. 한번 잘 봐주시고요. 여기는 한개동 81세대 14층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잔여 세대인데 몇 개 남지 않았고요. 타입은 46, 51, 59, 69 타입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나오시게 되면 여러 타입 한번 비교해 보실 수 있고요. 투룸부터 3룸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영상으로 안내해 드릴 타입은 59 타입인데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 입지를 좀 설명해 드리면요. 1호선 역곡역까지 도보 한 9분 정도 소요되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가 너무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통학거리 굉장히 짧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역곡동에서 가장 떠오르고 있는 해당 아파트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4칸으로 키 큰 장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신 거울도 붙어 있네요. 엘리베이터 콜 버튼이랑 가스 차단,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 한 번에 되어 있는 터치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중문이 있는데요. 3중 슬라이딩 중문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번 보시죠. 자, 거실로 나와봤습니다. 거실 폭 한번 먼저 재보도록 할게요. 거실 폭 3700 나오니까 넉넉하고요. 이 깊이도 좀 깊어서 4인용 소파 들어가고도 충분히 남을 정도의 이 깊이가 나옵니다. 현대 이중창으로 설치를 해놨고요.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LED 조명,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먼저 보시면 아트 월이 굉장히 길쭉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타일로 마감했고 인터폰 그리고 도시가스 온도 조절기까지 다 붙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다 TV 두셔도 되고 소파 두셔도 됩니다. 양쪽 어느 방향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반대쪽 보시면 여기는 타일 대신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놨고요. 여기도 4인용 소파 충분하게 들어갈 깊이가 되겠습니다. 코드도 양쪽에 나와 있어가지고 TV 어디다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도셔가지고 이제 주방을 보실 건데요. 자, 반대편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굉장히 널찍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펜던트 조명 달려 있는데 이쪽에 4인용 아니면 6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냉장고 자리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위쪽에도 수납 공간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기역자로 싱크대 나와 있고요. 인덕션 하이라이트 그리고 후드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하부장, 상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싱크볼이 있는데 이 앞쪽으로는 주방 창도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이랑 마창으로 바람 되게 잘 통할 것 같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베란다 있습니다.
베란다가 단차도 있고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커요. 수도도 양쪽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를 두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 워시타워 올리시면 딱 좋을 것 같죠. 여기도 환기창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너무 괜찮네요. 완전. 자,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안방 보시면 널찍합니다. 사이즈 바로 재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 3300, 3100 나옵니다. 널찍하고요. LED 조명이랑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각 방마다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이쪽에는 베란다가 하나 더 있네요. 보시면 이렇게 이게 통창으로 돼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니까 뭐 보관하시기에도, 짐 보관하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이 안쪽에는 하향식 피난구 대피로가 따로 있습니다. 요거랑 그리고 실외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청소건이랑 위에 보시면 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 건조대까지, 네, 전동식 건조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식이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부부 욕실이 되겠는데요. 널찍하네요. 샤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샤워기도 있고 세면대, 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화장실에서도 인터폰이 있기 때문에 누가 외부인이 초인종 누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맞은편에 오시면 이렇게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자, 두 번째 방 3100, 2700 나옵니다. 넉넉하고요. 자녀분 쓰시기에도 충분하네요. 여기도 이중창 샤시 잘 되어 있습니다. LED 조명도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 넘어갈 건데, 넘어오시면서 이렇게 욕실이랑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욕실부터 먼저 볼게요. 욕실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 욕조랑 세면대, 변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젠다이 선반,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형적인 아파트의 화장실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방을 보실 건데요. 자, 세 번째 방, 마지막 방입니다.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3100, 2700 나오는데요. 여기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거든요. 요 붙박이까지 2700입니다. 이렇게 돌아서 한번 보여주시면 이렇게 붙박이가 키 큰 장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네, 서비스니까 굉장히 좋죠.
아주 큰데요?
오늘 아파트를 좀 보셨는데요. 아마 그 역곡동에서 가장 괜찮은 편에 속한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해당 매물 궁금하시면 저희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